네, 안녕하십니까. 네, 경기학습관의 미쳐버린 존재감, 그리고 오늘 페스티벌의 총 진행을 맡게 된 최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 제 발표의 핵심 키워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발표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 내적 성장, 단단함인데요. 일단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벤자민에 들어오기 전 저는 흔히 말하는 유리 멘탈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제가 약간 강철 멘탈로 성장할 수 있었던 몇 가지 활동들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저희 경기학습관에서 했던 첫 번째 해외 활동으로 일본 자유여행이 있었습니다. 저는 일단 평상시에 계획 같은 건 정말 죽어도 짜기 싫은 정말 MBTI P, 완전 즉흥적인 인간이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친구들 한 명 한 명당 그날의 일일 가이드가 되어보면서 이렇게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 그런 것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약간 산감자 같은 소년이 보이시죠? 네, 바로 전데요. 네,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감자밭에서 이런 농부 멘토님들의 이런 일손을 도우는 활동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런 단순한 농촌 체험 말고도 그리고 마을 이장님, 그리고 어르신분들 앞에서 장기자랑도 선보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기자랑을 할 때 약간 사람들이 약간 호응을 많이 안 해주면 어떡하지? 하는 좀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 그것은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이제 저희들을 같이 친손자, 손녀들을 바라보듯이 너무 흐뭇하게 바라봐주셔서 정말 이날의 기억은 저희 마음속에 따뜻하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예, 보이시면 좀 약간 이게 누구지 싶을 수도 있는데, 네, 놀랍게도 접니다. 네, 일단은 이때 살면서 처음으로 이제 여장을 한 날이었는데요. 일단은 이때 두 번 저의 멘탈이 나간 그런 경험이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제가 여장을 해야 한다는 사실에 1차적으로 멘탈이 나갔고요. 그리고 완성된 저의 비주얼에 한 번 더 멘탈이 나갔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한번 겪고 나니까 확실히 무대에서 어중간하게 퍼포먼스를 하는 거는 인성영재답지 않다. 진정한 인성영재는 뭐든지 확실하게 딱 무대 위에서도 최선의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야 된다라는 것을 이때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무대 위에 원래 올라가면은 굉장히 심장도 막 두근두근 뛰고 정말 이 무대 울렁증이라고 하죠. 그게 정말 심한 사람이었는데 이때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에이 모르겠다 하면서 크게 망가지면서 이렇게 무대 공포증도 자연스럽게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이때 이렇게 무대 위에서 한번 주인공이 돼가지고 이렇게 춤도 췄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희 히어로 캠프, 한 달 전쯤에 있었던 히어로 캠프에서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장기자랑을 이렇게 선보이게 되었고요. 그 결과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네, 저희 학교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 제가 조회수 16,000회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앞에 있었던 그 여장을 하고 춤을 췄던 그때 저의 춤 실력과 그리고 히어로 캠프 때 춤 실력을 비교해가지고 이른바 최재원의 춤 실력 변천사, 네, 그 영상을 담아놓은 게시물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인스타그램 주소 타고 한번 들어가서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한때 이것을 흑역사라고 생각을 하면서 너무 처음에 좀 부끄러웠습니다. 아, 나의 이런 뭔가 어떻게 보면 우스꽝스러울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다 보니까 아, 이거 좀, 부끄러운데 너무 괜히 막 오버했나 싶었는데, 네, 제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봤을 때 이것이 과연 흑역사인가 했을 때 저는 아니요 라는 대답을 해볼 것 같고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흑역사가 아닐 수도 있겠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자양분, 앞으로의 어떤 삶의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다 생각했고요. 그리고 저는 벤자민 11기에 처음 들어올 때 저에게 스스로 약속한 게 있습니다. 바로 후회 없는 1년을 보내자 라고 저 스스로에게 약속을 하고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습니다. 이것의 전제 조건은 바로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자신감, 적극성이 수반되어야 가능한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저에게 이런 리더의 자리나 그리고 이렇게 무대 위에 설 기회가 있으면은 저는 마다하지 않고 뭐든지 다 도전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5월달 일본 자유여행 때부터 시작된 일일 길잡이 역할, 그리고 7월달에 있었던 사이다 학교 대항전에서 조장을 맡았고요. 그리고 지구시민 캠프에서 한 번 더 조장을 맡았고, 조장으로서의 역할이 이게 바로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리더로서의 역량이 쌓이고 쌓여 정점을 찍은 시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작년 10월 5일에 천안국학원에서 국제국학기공대회가 열렸는데 제가 그때 경기학단의 총감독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여기서 청소년부 은상을 한번 차지하게 되고요. 여기서 안 좋아했느냐? 아닙니다. 바로 여기서 한 번 더 금상과 종합 우승까지. 네. 이렇게 성공적인 총감독으로서의 데뷔를 했고요. 그리고 저에게 벤자민이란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벤자민에 들어와서 저는 제가 아직 겪어보지 못한 그런 리더로서의 활동들을 하면서 리더십이라는 역량을 일깨울 수 있었고, 그리고 많은 무대 활동들을 통해서 제가 갖고 있었던 공포증도 깨우게 되면서 진정한 이런 즐기는 사람의 이런 자세란 이런 거구나 라는 것도 저에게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벤자민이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던 종합 선물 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개인 프로젝트로 이렇게 장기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벤자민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는 방법도 배우면서 그것을 이제 더 넓은 사회라는 더 큰 무대에서 사람들에게 그런 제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성실하게 목표한 기간 동안 잘 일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요. 그리고 저는 벤자민으로부터 받은 것들, 이런 많은 사람들로부터 받은 것들을 잊지 않고 앞으로의 하루하루 매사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긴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벤자민인성영재학교는 세상을 학교로 삼아 체험형 활동을 통해 꿈과 진로를 찾는 1년 과정의 대안고등학교입니다. 올해부터는 획기적인 개편으로 매달 국내외 다양한 장소에서 기숙형 여행 캠프를 운영합니다. 많은 청소년들의 지원 바랍니다.